양팔 운동은 깍지를 낀 손을 위로 쭉 올리고 약 5초 유지한 후 내립니다. 이때 팔이 떨어지지 않도록 보호자는 팔을 받쳐줍니다. 혹시 편마비 장애가 있다면 장애가 없는 손이 마비가 있는 손을 잡아주면서 진행을 하게 됩니다. 먼저 깍지 낀 두 손을 앞으로 들고 오른쪽으로 돌려 5초 유지하면서 왼쪽 어깨와 등을 스트레칭합니다. 두 손을 왼쪽으로 돌려 5초간 유지하며 오른쪽 어깨와 등이 스트레칭 되게 합니다. 이때 보호자는 어깨와 날개뼈 쪽의 근육이 늘어나도록 도와줍니다. 이 운동은 각각 5회 진행을 합니다. 이 운동은 또한 의자에서 앉은 자세에서도 함께 진행할 수 있습니다. 여기에서 주의할 점은 어깨에 통증이 생기지 않는 범위까지 팔을 올리고 돌리는 것입니다.